자, one aspect 그래서 한 가지 측면. 근데 얘들아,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무조건 처음 나오는 명사는 주어가 맞습니다. 근데 뭐가 보여? 관대 보이지? 근데 그 앞에 뭐 있지? 전치사도 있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 했어? 묶으세요. 첫 번째 동사가 무조건 하나 나올 거야. 그리고 어디까지 가라? 두 번째 동사가 나온 데까지 가. 그럼 어디예요? is죠. 그치? 묶어버려. 그러면 일단 일 번 문제 같은 거, 이거 이제 우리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이십구 번 문제 풀 때, 수능 문제 풀 때, 이거는 중간 거는 볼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야. 이건 다 제껴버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떻게 찾는지 알겠지? 이렇게 묻는 문제가 되게 많아요. 첫 번째 명사 있는 거 오케이. 얘가 무조건 주어. 그리고 관대가 나오면 어떻게 해라? 묶어버려라. 그래서 첫 번째 동사 지나고 두 번째 동사까지 온다. 두 번째 동사 앞에 묶는다. 그리고 얘랑 얘랑 수일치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주어는 뭐야? One aspect, 한 가지 측면은 is that, that 이하이다. 보어절이지. Because 일단 얘부터 읽을게. Because 뭐 때문에 뭐 때문에 the inter, 어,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is 뭐가 됐대? mediated. mediate는 뭐냐면 중재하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어떻게 되는겨? 중재되고 상호작용이 중재되다. And 그리고 뭐가 돼? abstract 하면 뭐야? 추상화하다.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된 거야? abstracted 이렇게 된 거지? 추상화 되어진다. 근데 내 얘기했잖아. because는 접속사잖아요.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되잖아요. 수동태는 백 퍼센트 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완전한 문장으로 온 거예요. 상호작용이 중재되고 추상화되어지는 거예요. Away from 뭐야? 무엇 무엇을 떠나서 뭐뭐와 상관없이 이런 거야. Physical person이 뭐예요? 신체가 있는 사람이죠. 신체가 있는 사람을 떠나가지고 뭔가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중재되고 추상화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may experiment with 뭐뭐를 뭐뭐로 실험하다, 뭐뭐를 가지고 실험하다 이런 뜻이지. 뭐로 실험을 한대요? Different aspects of their persona. 그래서 그들의 자기 자신의 어떤 페르소나의 다른 측면을 가지고 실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In a manner, manner는 뭐야? 어떤 어떤 매너는 way예요, 방식. 어떤 어떤 방식으로. 근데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 not easily execute. 그래서 execute는 원래 무슨 뜻? 실행하다, 이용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 pp 붙었지. 그러니까 왜? 이 방식이 사람들이 이걸 잘 실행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피피형이 맞죠. 실행되지 않는 방식으로. 어떻게 실행되지 않냐면 in face-to-face interaction. face-to-face는 뭐예요? 얼굴을 맞대고 대면 face-to-face. 대면 상호 방식의 방, 어, 상호, 어, 상호작용 방식으로 잘 실행되어지지 않는 그러한 방식으로 그들의 페르소나의 다른 측면들로 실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어가 되게 길어요. 첫 문장이. 근데 이제 설명 요거 다 읽고 할게. 한 가지 측면인데 그 측면이 어떤 측면이야? 뭐뭐 하는 측면. virtual, 여기서 설명하려고 하는 게 virtual relationship이에요. 가상 관계지. 자, 가상 관계라는 것은 are different from 달라요. 자, 뭐랑 다르냐면 other 다른. 자, 일단 우리 신경 써야 되는 게 other 뒤에 복수명사입니다. 다른 복수명사와 이런 거지. 다른 복수명사. More tangible, 어, tangible 한 뭐야? 실제적인. 그러니까 모양이 있다는 거야. 실체가 있다는 거야. 유형의 우리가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intangible이 반의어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봅시다. 뭐라 했냐면 가상관계라는 것은 뭐랑 달라요? tangible한 형태랑 다르잖아. 모형이 형태가 있는 형태와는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는 한 가지 측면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설명하려고 하는 한 가지 측면은 뭐냐면 가상관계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야. 가상관계는 뭐랑 달라요? 실체가 있는 모양이 있는 거 실체적 형식하고는 다르다고. 실체적 형태와는 다르지. 같을 수가 없죠. 자, 가, 달라요. 라는 이러한 측면은 because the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뭐를 이런 가상관계에서의 상호작용을 생각해 보라고. 상호작용이 어떻게 일어나 여기에서는? 뭐가 없어요? physical person이 있어요? 신체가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 없지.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mediate and abstract라는 거 뭐냐면 다루어진다는 거야. 이루어진다는 거야. 중재되고 추상화되어지기 때문에 사람이 없잖아요. 상호작용을 할 때 가상관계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를 한다? 실험을 해본대. 뭐로 실험해본대? 그들의 페르소나가 원래 뭐예요? 자기를 투영한 거지. 인격체를 얘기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페르소나의 다른 측면을 실험해본대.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이거 되게 쉽게 설명해줘. 아바타. 어. 프사, 사진. 이런 거 생각하면 돼. 이해돼요? 가상관계라는 것은 실제로 딱 뭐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실체적 형태가 아니잖아요. 여기에는 뭐가 없다고. 여기서 상호작용을 할 때 누가 필요 없어? 신체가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은 자신의 페르소나를 실험할 수 있는데 이 페르소나라는 것이요. 어떻게 돼? 얼굴을 만나, 맞댄 대면 관계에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그거 봤어요? 고양이 그 탈 쓰고 마트에 들어가가지고 너무 무섭지 않아요?
봤어요. 네.
어, 못 봤어? 개소름인데. 아니, 그리고 어디서 그런 고양이 탈을 구했지? 너무 소름 끼치는 고양이. 막 무슨 미국에서 그 은행 털 때 쓰는 법한 그런 되게 큰 마스크를 썼어, 일단 애가. 옷부터 되게 소름 끼치는데 나는 진짜 처음에 우리나라 생각도 안 했어. 얘가 그냥 가방 메고 그냥 여고생 같은 애인데 거기에 이따만한 고양이 탈을 썼거든요. 그리고 막 쪼박쪼박 들어가. 그리고 가더니 막 물건을 보는 척 하다가 칼 있잖아, 마트에. 양손에 칼을 들었어. 그리고 막 돌아다녀. 애들 있는 그 놀이 코너 있잖아. 막 그런데. 그러니까 애들이 보고 막 도망가. 그러더니 더 무서운 게 막 이제 막 그, 이게 진정하라고 하고 막 이제 경찰을 불렀단 말이야. 근데 잡혔을 때 봤어? 잡, 잡았어 얘를. 아, 뭐, 뭐 이제 칼 내려놓으세요. 막 이러니까 애가 야옹 이래.
아,
자기가 고양이라 생각하나 봐.
보고 싶다.
어, 봐봐요. 그거 되게 소름 끼쳐, 진짜. 진짜, 어?
몰아쳐요. 몰아쳐요.
그냥 고양이 이름만 쳐도 나올 걸, 지금 같아서는? 진짜 개 무서워. 소름 그 자체. 인스타에도 막 올라오던데? 너무 무서워.
고양이요?
고양이? 고양이 칼 이렇게만 쳐도 나올걸? <laughs> 진짜 고양이랑 칼만 쳐도 나올걸? 진짜 어, 너무 소름 끼쳤어. 너무 무서워. 그게 씨씨티비로 보니까 더 무서운 거야.
고양만 쳤는데도 이 칼이 나오네.
그치? <laughs> 좀 너무 나는 처음에 우리나라인 줄 몰랐어. 어? 우리나라가 아닌가? 뭐 이랬어. 진짜 소름 끼쳐.
어, 어, 탈도 뭐 이상하게 생겼어.
그치?
<laughs> 소름 돋게 생겼어.
일단 고향에서 처음에 귀여울 줄 알았는데 전혀 어디서 그런 걸 구했지? 그러면서 막 경찰들이 막 칼 내려놓으세요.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해. 그러니까 야옹 야옹 이러다가 뭐 왜 그러신 거예요? 뭐 어쩌고 뭐 그러니까 내가 그걸 왜 말하냐 냥 막 이러고 진짜 개또라이더라고.
와, 아니 마트도 못 가서 그런 미친 애들이 여기저기 숨어 있을 것만 같아. 아무튼 자기의 페르소나였나 봐, 걔는. 고양이가 뭔가 페르소나였나 봐. 아니 그거를 가상세계에서 했어야지 왜 마트 현실 세계에서 뭐 애들을 쫓아간다니까. 걔가 칼을 양손에 들고 진짜 얼마나 소름 끼치는데. 약간 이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대면에서 이걸 이렇게 어렵게 말을 했어. 이렇게 대면 관계, 상호의 관계에서는 쉽게 실행시킬 수 없는 방식이죠. 그치? 선생님 푸사도 되게 귀여운 고양이거든요. 그렇게 귀엽지 않은데 <laughs> 되게 귀여운 걸로 해놓자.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주겠대. 이번에서 there are 있습니다. instance는 뭐예요? 예시예요. example하고 같은 거예요. 어떤 예들이 있는데 of gender inversion 뭐야? 성별을 어떻게 했다라는 거야? 성별 전도라고 합니다. inversion 아니면 inversion을 바꿨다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가 되고 여자가 남자인 케이스를 얘기하는 거죠. Whereby 라는 거는 이게 whereby 는 사실은 뭐랑 같냐면 by which랑 같습니다. 네, 이거는 되게 고어 표현이어서 그냥 뭐 그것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which가 의미하고 있는 건 지금 뭐겠어? gender inversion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별 전도에 의해서 이렇게 이해하면 제일 좋아요. 자, 이 성별 전도에 의해서 a man, 남자는 may use a female avatar. 그래서 뭘 사용합니까? 여성 아바타를 이용합니다. To participate in, 참여하기 위해서. 어디에 참여해요? 어, online community and vice versa. 그래서 온라인 커뮤니티, 뭐 여자들만 들어가는 온라인 커뮤니티. 그래서 이런 거에 참여하기 위해서 뭐야? 여성 아바타를 이용한다든지. 그죠? 그러니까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를 나타내고 있고 and vice versa, vice versa는 뭐야? 그 역으로 여자가 남자의 아바타를 이용해서 그런 커뮤니티에 참여한다든가 vice versa는 그 반대로 이런 거죠. Also 또한 그 뒤에 들어가는 거야. 이제 하나의 예시를 들어주고 이것도 체크해야겠네요. 하나의 예시를 들어주고 또한은 또 뭐야? 비슷한 예시가 오겠죠? 네. Depending on 뒤에 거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the application or game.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이랑 어떤 어플리케이션, 어떤 앱에 들어가느냐, 어떤 게임을 하느냐, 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나이, 체중, 피부 그리고 other phenotype이라는 거는 뭐냐면 표현형이에요. 보여줄 수 있는 거. phenotype 표현형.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자, 그런 어떤 다른 표현형들이 can be, 표현형이 주어니까 can be altered. alter는 뭐야? 바꾸다, 교환하다죠. 그러니까 바꾸어질 수 있다. 수동이 됐죠.
So that 뭐야? 뒤에 거 하도록. So that 뒤에 거 하도록. 뭐 하도록? The player, 그 플레이를 하는 사람이, 플레이어가, 그 참가자가 may try out, 시도를 하고. 뭐를 시도해? Different look, 다른 모습을 시도해 보고 and 또 얘가 뭐 할 수 있게? may 첫 번째 try out 시도도 해보고 see 볼 수 있게 how 어떻게 he or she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뭐야? 자기 자신, 그 사람들이 의문사 주어 is accepted 받아들여지는지 by the community, 그래서 그 커뮤니티에서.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두 번째 이 번 문장에서 얘기한 건 이해했죠? 아까 설명 선생님 설명한 거. 가상의 세계라는 건 실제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 어 그래서 그 어떤 페르소나를 투영시킬 수 있다. 그 이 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뭐예요? 일종의 그 예시 중에 뭐가 있다? 성별 전도라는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근데 페르소나가 정확히 뭐예요?
페르소나, 그러니까 왜 우리 영화 같은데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페르소나가 원래 표현은 가면을 쓴 인격이에요. 그러니까 영화에 보면 어 우리 이런 표현 쓰거든. 감독의 페르소나가 어떤 배우, 주인공이 감독의 페르소나다 이런 표현을 써. 그 얘기는 뭐냐면 감독이 자기의 자아를 어디에 그 주인공에 담았다는 거야. 그래서 페르소나는 나를 투영한 어떤 캐릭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나를 투영한 캐릭터. 자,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페르소나를 실험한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뭐 어, 그 어떤 캐릭터 중에 막 되게 귀여운 것만 고른다거나 그러면 이제 뭐 자기가 생각하기엔 그랬으면 좋겠는 거야. 바라는 상. 뭐 엄청 잘생긴 남자만 뭐 날씬한 뭐 늘씬한 몸이 되게 좋은 남자만 한다든가 그러면 뭐야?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랬으면 좋겠는 거지. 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어떤 이상향을 자꾸 투영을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뭐냐면 첫 번째가 그 중에 성별 전도라는 것이 있는데 자, 이게 왜 그런 거야? 어떤 커뮤니티에 참여 같은 거를 하고 싶어. 자, 그러면 어떻게? 여성이 남성으로 남성이 여성이 돼서 좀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별 전도가 있겠고 또 내가 어떤 앱을 사용하느냐, 어떤 게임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외에 많은 표현형이 있다는 거야. 그지? 뭐 어린 애들이 노는 데 들어가고 싶으면 나이 어리는 걸로 설정을 한다든지. 자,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거를 통해서 뭐를 해요? 자신의 어떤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커뮤니티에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자, 이런 걸 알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페르소나를 투영해서 아바타를 다른 걸 이용을 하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 자, 사 번으로 갑시다. Although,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re is evidence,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 that이 왔어요. 선생님 뭐라 그랬어? 명사 뒤에 that이 왔을 때 확인해 보라고 했어. 많은 사람들이 will Adapt their 어 그러니까 조정하는 거. Adapt는 뭐야? 적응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에 적응하도 있는데 이렇게 타동사로도 쓰입니다. 적응시키다. 사람들이 적응시킬 거래. 그들의 virtual selves, 그래서 뭐야? 가상의 자아를 적응시킬 거래. To 뭐 하기 위해서? To look 닮도록, 보이도록. A lot 많이 많이 보이도록. 어떻게 보이도록? Like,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게 한다라는 거죠. 자, 많이 뭐처럼 보이게 할 거냐면 themselves, 그래서 offline, 그래서 자기 자신. 근데 어디에서의? 오프라인에서의 자기 자신과 많이 비슷하게 보이도록 뭐를요? 가상의 자아를 그렇게 적응시킨다 라는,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지. 목적어까지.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런 증거가 있기는 한데 there is a understanding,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이해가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무슨 이해냐? Among 누구 사이에? Among those 그러한 사람들 사이에. 근데 어디에? In the virtual community 가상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떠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묶었어. Among. 그 뒤를 보세요. It is acceptable. 그래서 얘는 뭐지? 주어. Is acceptable. 그래서 받아들여진다. 이게 용인된다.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여 줄 수 있다. 그럼 가주어잖아, 어쨌든. 근데 완전하잖아. 그러니까 which가 돼요? 안 돼요. 얘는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지. 일단 정리해 볼까요? 사 번에서 얘기하는 게 이게 하다 보면 증거가 있기는 하되 보통은 어떻게 한다라는 거야. 사람들이 가상의 자아, 즉 아바타 같은 거 있잖아요. 가상 자아랑 실제 자아를, 자아는 뭐야? 가상의 자아랑 실제 자아를 좀 비슷하게 만든대. 약간 이런 경향이 있기는 한데 이 사람 얘기는 although가 붙었잖아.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런 가상세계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허 이해가 있다는 거야. 서로 아 가상 사람 가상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대. 자, 무슨 이해가 있냐 하면 하고 얘는 뭐야? 동격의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that이 와야 돼. 이게 있기는 하지만 가상세계에서 사람들이 용인되는 부분, 이해할 수 있어. It's okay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받아들여지는 practice, 뭐가 있대? 관행이 있습니다. 관행이지. 그럴 수 있지 하는 부분이 있대요. 자, 그게 어떤 부분인지 볼게요. 뭐라고 얘기냐면 진주어 이렇게 나와 있지. To 음, 받아들여지는 거, to experiment, 그래서 실험을 하는 거, to experiment 하는 거, 실험을 하는 것이 받아들여지는 관행이다 라는 그러한 이해가 있습니다. 뭐가 됐다라는 거야? 실험해 볼 수 있지.
실험해도 괜찮아. 되게 완전 다르네? 어, 실제 만났는데 씨, 뭐야, 완전 꽝인데? 뭐 이럴 수 있잖아. 그래. 하지만 뭐 그게 죽일 일은 아니다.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다. thus 따라서. 그럼 지금 앞에 내용을 들어보니까 뭐예요? 사람들은 가상세계에서 자신의 페르소나를 투영해서 다른 어떤 자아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 예시로 뭐 성별을 바꾼다든지 다른 그 외에 다른 표현형들을 바꿀 수 있는데 물론 사람들이 하다 보면 가상자아랑 실제 자아를 좀 비슷하게 해주려고 하기도 하지만 우리 가상세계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래, 뭐 완전 다르게 실험해 보는 것도 괜찮아 이거잖아요. 자, 그래서 virtual community provide, 그래서 virtual community는 제공합니다. 계속 왜 이래? virtual community는 제공합니다. 어떤 공간을 for 뭐를 위한 공간이죠? 일부 네트워크로 연결이 된 networked individual이라고 했으니까 네트워크로 연결된 사람들이 to connect. connect는 뭐야? 연결되는 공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 하고 있어? 얘를 꾸미는 거지. 사람들이 이 공간에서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연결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interact 뭐야? 상호작용을 하고 play 놀기도 하고요. 또 experiment 실험을 할 수 있는. 근데 누가요? 그걸 누가 하는 거야? 여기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 거예요. 그리고 얘는 뭐야? 의미상 주어인 거지. 자, 그러니까 가상 공간이라는 것이 뭐 네트워크로 연결된 사람들이 서로 연결도 하고 상호작용도 하고 놀기도 하고 자, 실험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제공을 한다라는 거야. 그러한 공간이 된다라는 얘기겠죠. 이렇게 된 거고 and 그리고 for 또 나와서 for their participants 거기 이 가상 공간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they 그들은 이랬잖아. 그들은 are the source 어떤 근원입니다. 뭐의 근원이에요? Meaningful interaction. 그래서 의미 있는 상호작용과 and purposeful relationship. 그래서 목적이 있는 관계의 원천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they는 누구예요? 뭐가? 뭐가 의미 있는 관계와 그 다음에 목적이 있는 관계의 근원이 됩니까? 참가자들에게 누구예요? Virtual community지. 그치? 그러니까 복수형이 맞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뭐야? 결국에 이걸 실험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가상 공간이라는 거. 지금 계속 가상 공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생각해보면 가상 공간이라는 것은 뭘 한다라는 거야. 오늘 왜 이러죠? 가상 공간은 자, 결국에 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사람들이 뭐를 할 수 있어? 놀 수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실험도 할 수 있고, 자, 이런 공간이고. 그래서 가상 공간이라는 거는 뭔가를 해볼 수 있는 네트워크 사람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야. 연결, 놀이, 실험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걸 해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거기에다가 이 가상 공간이라는 것이 또 뭐가 된다라는 거야. 의미 있는 관계. 그 다음에 목적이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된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결국에 이거는 결국에 뭐가 돼? 가상 관계, 뭐 이제 가, 가상 커뮤니티에서의 비대면 상호작용. 요거의 어떤 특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비대면 상호작용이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해서는 않았어요. 뭐 이게 나쁘다 이런 내용으로 가려면 뭐 이거는 그 실제 인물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자기의 페르소나를 투영할 수 있어. 그래서 뭐 아바타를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나쁜 일을 벌여. 뭐 이런 거 있잖아. 성별을 바꿔서 뭐 어, 남자를 만나 여자를 만나러 가는데 남자가 나왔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가면 내용이 나쁜 내용이 나오는 건데 지금 그런 게 아니라 단순하게 어떤 현상이 있습니다 라는 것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일단 보시면 연결사가 좀 많아요. 연결사가 많은 애들은 일단 순서 같은 애들은 좀 고민을 해봐야 돼. 게다가 첫 문장이 상당히 깁니다. 순서, 연결사. 연결사가 굉장히 많죠. 자, 첫 문장은 나왔고 첫, 가상관계에서 어쨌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얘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다른 어법으로 물어볼 수 있지. 그러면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한 가지 측면을 하나의 장소로 본다면 where는 가능해요. 자, 가상관계라는 것은 뭐다? 다른 이거 tangible은 어휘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반의어가 in이 앞에 붙으면 반대말이거든요. 실체적이라는 걸 모양이 있다는 거야. 유형의 이런 거야. 다른 유형의 것들, 이 forms가 좀 깨알같이 복수형이 와야 돼요. 자, 다른 어떤 다르다라는 그러한 측면 때문에 상호작용 과정이 또 어떻게 돼? 이게 중재되고 이루어지는데 away from이야. 상관이 없다고요. 뒤에 거와 상관없이에요. physical person하고는 없이. 자, 그래서 사람들은 뭐 할 수 있다? 자신의 좀 다른 측면, 페르소나의 어떤 다른 측면들을 실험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근데 어떠한 방식으로요? 쉽게 시행되지 않는. 그래서 not easily executed 자체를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잘 안 된다는 거야. 사람을 만났을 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지. 내가 막 약간 귀여운 막 고양이 이런 거 안 된다고요. 네, 이런 걸로 할 수 없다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순서로 볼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 수 있다? 성별을 뒤바꾸는 거. 이 whereby는 by which로 나올 수 있는데 굳이 문제화 시킬 것 같진 않아요. whereby 자체가 좀 구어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의 아바타를 쓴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겠더라. 혹은 그 반대가 된다. 또한 하고 붙었죠. 내용이 순서가. 그래서 여기서쯤에 자르고 순서가 어, 여기까지 같이 가볼까? 또한 뭐에 따라서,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표현형들도 뭐가 된다? can be altered, 바꿔줄 수 있어요. So that 뭐 하도록? 사람들이 뭔가 다른 외모를 추구하거나 아니면 내가 여기서 받아들여지는지 아닌지 알아내기 위해서. 자, although 자, 여기 올 수 있죠? 증거는 물론 있대. 자, 무슨 증거야? 동격 접속사니까 which 같은 거 못 바꿔요. 사람들이 뭐 적응을 시켜버린대. 그들의 <clears throat> virtual 가상의 자아를 어떻게 뭐처럼 보이게? 오프라인에 있는 자신과 비슷하게 보이게. 그래서 오프라인. 자, 그치만 그렇기는 한데 이 가상세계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뭔데? 아, 그 정도는 용인할 수 있지. 받아들일 수 있지. 받아들일 수 있는 관행이지. 뭐가 실험해 보는 거 괜찮지. 자, 그러므로 이렇게 온 거죠. 가상세계라는 것은 일종의 뭐 역할을 한다. 사람들이 가서 놀고 뭔가 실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 가상세계는 뭐야? 의미 있고 목적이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원천이 되어주더라. 됐어요? 네. 여기까지요.